안녕하세요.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입니다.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의 8월달 주제는 음식 중독입니다. 오늘은 음식 중독에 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음식 중독의 개념입니다. 먼저 중독의 개념은 다들 아시다시피 특정 물질이나 행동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중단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음식 중독이란 어떤 것일까요? 음식 중독은 초콜릿, 설탕, 튀긴 음식 등과 같은 특정 음식에 대한 내성, 금단 증상, 폭식, 갈망 등과 같은 중독적 특징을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식 중독은 물질 중독이 아닌 행위 중독으로 분류가 됩니다. 또한 음식 중독은 섭식 중독으로도 소개가 됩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음식 중독은 DSM-5에 따른 공식적 진단 기준은 아직 없으나 폭식 장애와 물질 사용 장애와의 관련성을 통해 음식 중독 개념을 정의합니다. 많은 분들이 폭식 장애와 음식 중독에 대해 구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폭식 장애와 음식 중독을 구분할 수 있도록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성으로는 배고픔이 없을 때도 음식에 대한 집착과 조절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결과에도 불구하고 음식 섭취가 지속됩니다. 또한 음식 자극에 노출될 때 배측 선조체 도파민이 활성화되고 음식 섭취의 행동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음식 중독은 내성과 금단 증상을 볼 수 없고 폭식 장애 진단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 음식 중독 진단을 충족하지 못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폭식 장애와 음식 중독은 유사성을 띠지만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음식 중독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음식 중독의 유발 식품으로는 당과 지방 함량이 높은 피자, 초콜릿, 쿠키, 아이스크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금과 지방 함량이 높은 감자칩과 감자튀김 등이 음식 중독 유발 식품입니다. 음식 중독에 빠지는 과정으로는 네 가지 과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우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이러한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뇌의 보상회로를 통해 쾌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쾌감을 경험하면 그 음식을 또 먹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욕구를 느끼게 되면 쾌감을 위해 계속 먹게 되고 비만과 만성질환까지 유발하며 음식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음식 중독과 관련된 흥미로운 연구 사실도 있습니다. 성인의 19.9%가 음식 중독이다라는 연구 사실과 지역사회 소아 청소년의 중독 유병률은 12%인데 반해 과체중이거나 비만인 소아 청소년의 음식 중독 유병률은 19%라는 연구 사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약과 같은 중독성 약물에 의해 자극되는 뇌의 보상 중추와 쾌락 중추가 설탕, 지방, 소금이 다량 함유된 맛있는 음식에 의해 동일하게 자극된다라는 연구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음식 중독인지 아닌지 자가진단을 한번 해볼까요? 영상을 잠시 정지하고 테스트 해보시길 바랍니다. 8가지 항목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음식 중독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은 음식 중독이신가요? 음식 중독이시라면 음식 중독 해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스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독의 가장 큰 문제점은 끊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보통 도파민 수치가 낮고 음식 중독인 환자들은 병원에 이끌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음식 중독 치료의 핵심은 본인의 의지입니다. 고칠 의지가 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그리고 자극적인 것을 서서히 줄여야 합니다. 단번에 끊게 되면 뇌에서 금단 증상이 일어나 끊기가 어렵기 때문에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음식 중독 해결에 도움이 되는 식단으로는 건강한 지방이 충분히 많고 정제된 탄수화물이 적은 식단인 키토제닉 식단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푸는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 중독이 되는 원인은 스트레스에 있습니다. 우리 뇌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극적인 음식을 찾게 되고 그 과정에서 엔도르핀과 도파민이 증가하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트레스 해소는 더 큰 스트레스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동식물 키우기, 봉사활동, 음악 듣기, 취미활동, 운동 등을 통해 건강한 방법으로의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음식 중독에 관하여 알려드렸습니다. 음식 중독뿐만 아니라 다양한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의 주소인 아래 주소로의 방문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